실수를 환영하는 웰컴 미스테이크. 랜선 숙박 함께 하실래요? 요즘 한옥 에어비앤비 인기래요. 부암동에 너무 예쁜 집이 있다길래 냉큼 다녀왔어요. 이 층으로 된 한옥집은 처음인데 기대가 큽니다. 작은 정원이 있네요. <laughs> 여기는 테이블이 있고 날씨 좋은 날에는 여기서 음, 작은 파티를 해도 되겠고, 여기 이 층은 여기에 서 있고 여기에서 사진 찍으면 뭔가 예쁜 장면을 연출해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재활용품.
아까 말한 주차장이 어디라 했지?
조용히 해. 이 가로등 너무 낭만적이야. 축축축축. 우와. 밤에는 밑에 조명도 나와. 너무 예쁘다. 안에 이렇게 잘 보이는구나. 복을 주는 여기 거북이? 자란가? 확실히 밤이 되니까 더 예쁘네요. 너무 낭만적이다. 들어갑시다. 우와, 실례하겠습니다. 서울시 한옥체험업 지정업소. 아, 귀여워. 우수 서울 스테이. 우와, 좋은 냄새도 나요. 크리스마스. 우와, 턴테이블도 있어요. 좋은 차도 있고. 아, 여기 너무 예쁘다. 세상에. 아, 너무 예쁘다. 이 층으로 가는 계단. 계단 조심하시고요. 아, 공기청정기도 있고.
너무 좋은데? 욕조도 있고 어메니티도. 이야, 여긴 스타일러도 있네요. 오, 여분의 이불들도 이렇게 있고, 우와, 가운도 있어. 스팀 다리미도 있고. 오, 이거는 킹 사이즈의 침대 같은데? view가 정말 좋다. 눈 오는 날 오면은 정말 좋겠다. 침대가 어마어마하게 큰데? 하나, 둘, 셋, 네 명은 잘 수 있겠어. 방이 또 있어? 아, 여기 약간 서재 느낌인가 보다. 세상에. 아, 너무 귀여워. 뭔가 이런 걸 사용하게끔 되어 있네. 방명록 같은 건가 보다. 밤에 더 예쁘겠다. 우와, 피아노가 있네요.
All of my life.
우와. 짜자잔. 어, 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. 이런 거 쓰고 사진 찍어야 되는데. 음. 짜자잔. <laughs> 팩. 각종 팩. 이건 커피. 이거는 과자. 충전기. 우와. 충전기도. 와인잔도 있고 찻잔도 있고 없는 게 없네요. 이렇게 구급 상자들이 있어요.
빨리 해결해라. 뭐지? 배고픔?